계절이 가을이 깊어가는 때, 이제 대한민국의 내년을 향한 희망이 커가고 있다고 해야 되는데, 이게 그거보다 근심들이 깊어가시고 계신 거 아닌가 싶어서 걱정은 됩니다만, 모처럼 바라보는 청명한 하늘, 그 밑에서 밝은 얘기들이 좀 많아졌으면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 지금 대선판, 이게 참 마음을 편하게 놓아주질 않습니다. 채널 이십사 케이 하석용의 단도직입. 이제 우리가 마음을 좀 정리해야 될 때가 아닌가, 이런 이야기를 같이 여러분과 나눠보겠습니다. 추석절을 지나면서 민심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 대선의 후보가 누가 될 거냐, 서로 만나기만 하면 누가 될 것 같아? 누구 골라야 되는 거야? 뭐 이런 얘기들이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얘기들을 하고 나서 전부가 뭐 여야 간에 관계없이 서로가 참 답답하다라는 말, 그 답답함의 심정들이 가장 많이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당의 경우에는 이재명 후보로 거의 굳혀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전망되었던 것이 지금 뭐 소위 화천대유 하세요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유명세를 타고 있는 이 대장동, 성남시장 당시에 대장동 개발사업 문제, 이게 불거지면서 그 틀이 많이 흔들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다음 대통령, 내년에 선출될 우리의 다음 대통령, 그 대통령이야말로 우리 광복이 되고 난 이후에, 대한민국 건국 이후에 대통령들이 참 큰 짐을 많이 졌습니다마는 유난히도 큰 짐을 져야 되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야 되는 그런 대통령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의 그렇겠죠. 분열된 국민들을 수습해야 되고, 그중, 그동안에 또 새롭게 쌓아놓은 적폐청산 세력이 쌓아놓은 적폐, 이거 정리하지 않고서는 나라가 제대로 돌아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 속에서 국제적으로 우리가 마주쳐야 하는 이 험난한 충돌의 파고가 내년에 결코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코비드 나인틴이야 이제 내년쯤이면 어떻게 해서든지 다 국제적으로 풀려나가겠죠. 우리나라가 제일 늦게 허우적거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건 그렇다 할지라도 그 밖에 우리가 그동안에 지체시킨 우리의 경제 문제 다 부서뜨려 놓은 뭐 고등학교의 교육이고 정말 특수학교, 목적학교들은 그게 다 없어도 되는 건지, 대학이 지금 지방대학들 다 지금 아, 몰락하고 있는 상황, 이런 속에서 초등학교에까지 아이들에게 북쪽 사상을 수-, 주입하기에 바쁜 전교조식 교육의 만행, 뭐 사회 각계의 각층에 해결해야 할 문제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는 거죠. 이 모든 문제를 통쾌하게 착착착착 정리해낼 그런 인재를 지금 현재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여야를 막론하고 그 인재 목록에서 골라낸다는 것, 유권자들로서 보통 참 답답한 일이 아닌 게 맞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무리 답답하고 정말 선택할 게 없다, 선택하기 싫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를 선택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게 이 민주사회에서 선거라는 문제죠. 그리고 이 시간이라는 것은, 사회적 시간이라는 것은 유보하거나 어떻게 좀 피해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갖지 않고 냉혹하게 흘러가는 것이죠. 이제 여야 각 당에서 누구 제일 좋아하냐 골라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내년 삼월엔 방법 없이 또 둘 중에 하나, 둘이 될지 셋이 될지 뭐 넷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중에 또 고르는 고통을 우리는 치러내야지요. 그래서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참 난해할 때, 고르기가 난해할 땐 마음을 오히려 단순하게 가지는 것이 좋지 않겠나 하는 겁니다. 우선 먼저 생각해야 될 겁니다. 좋다. 이 복잡한 속에서, 복잡한 과제 속에서 나는 다음 대통령에게 그가 무엇을 해줄 것을 가장 원하나, 나는 다음 대통령 선거에서 무엇을 가장 원하나, 이거를 명백히 하자. 물론 여권의 지지자들은 정권의 계속 유지를 가장 원할 것이고, 야권의 지지자들은 정권의 교체를 최고의 가치로 두어야 하겠죠. 그것 이외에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없습니다. 이 두 개의 가치 속에서 그러면 그 내가 바라는 그 과제를 가장 잘 이뤄낼 사람이 누구냐? 말하자면 정권을 유지를 시키는데 가장 가능성이 높은 사람, 정권을 교체시킬 수 있는 힘을 가장 잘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이걸 골라내는 것뿐입니다. 그 밖에 뭘 하겠습니까? 물론 이런 선택 과정에서 아, 나는 기권할 거야. 아, 정말 싫어. 포기하는 것도 기권하는 것도 내 권리의 행사 중에 하나야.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만 더 생각해 보면 그 기권에서 생긴 현상, 정권을 교체해야 되는데 교체 못하게 됐다든지, 또는 뭐 역설적으로 이 유지시켜야 되는데 유지 못 시키게 됐다든지, 그런다면 그 책임이 나중에 자기 자신에게 안 돌아옵니까? 우리는 그런 경험을 수없이 했죠. 포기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다, 이런 얘기.
그러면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단정하게 정자세하고 책상에 턱 보이고 앉아서 자기 자신의 진심을 자기 스스로 정리해보는 것. 그리고 논리적으로 이 대명제 밑에서 소명제, 그 소명제 밑에서 소소명제, 그 필연적인 것 때문에 나는 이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낙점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물론 지금 정권 교체를 바라는 쪽에 있는 유권자들로서는 그 세력이 너무도 많이 갈라져 있어서, 그리고 각자마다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게 갈라져 있는 이유가 있죠. 경우에 따라서는 난 이 이유는 양보할 수 없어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죠. 어떻게 박근혜 대통령을 저렇게 만든 인간에 내가 동의할 수 있냐. 이건 난 양보 못해. 그럼 그런다고 해서 그러면 정권 교체를 하지 않아도 좋습니까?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정권 교체를 해낼 또 다른 대체제가 존재합니까? 그게 아니라면 아무리 쓰라린 가슴을 가지고라도 일단 최대 명제에 충성할 수밖에는 없다라는 것이 우리 유권자들이 피해갈 수 없는 현실이지요. 양쪽의 이야기를 고르게 해야 되니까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정권을 유지시켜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정권을 유지시키는 것이 최대 국익의 목표일 것이고, 정권을 교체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정권을 교체하는 것만이 최대의 국익일 뿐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은 어떠한 변명, 어떠한 설명을 하더라도 이 두 개의 선택 중에 하나를 골라라라는 명제 앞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없지요. 그것이 곧 우리 국민의 내일의 운명이니까 말입니다. 결국 그렇다면 가장 이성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게 뭡니까? 그래, 좋다. 일단 작은 명제, 작은 명제는 밑에 깔아두기로 하고 대명제를 달성하기 위해서 힘을 모아보자. 그리고 나서 그것을 성취한 뒤에 다시 우리끼리 모여서 그 밑에 소명제, 소소명제를 다시 논의를 하기로 하자 라는 마음의 정리를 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서로 상대 정당들의 교묘한 역공작이나 여론조사기관들의 그 속을 알 수 없는 여론을 그야말로 주무르는 행태, 거기에 끌려다니지 말고 오로지 나의 이성에 의지해서 이것은 나의 선택이야 라는 결정이 요구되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오직 나와 내가 사랑하는 내 조국, 그 조국의 이익, 그것만이 서로 마주 앉아서 보고 대화해서 나는 이런 결정을 한다 라는 자세, 그것밖에 지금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달리 없는 것 같습니다.
모처럼 간간히 보여주는 푸른 하늘의 청명함 속에서 신선한 위로를 받으시기를 기원합니다.